제발. 와! 와!
내 실현.
좋았어! 좋았어! 돌격지휘자 사나움 슈퍼팬키 탄생! 아, 옵션 하나만 더 붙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욕심이긴 해. 여기가 이제 저희가 새로 신축한 이사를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광석을 캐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새로운 new house. 아직은 좀 짓고 있긴 해. 근데 이제 널찍하게 터를 옮겼고, 여기가 이제 제 방이거든요. 여기 전등도 이렇게 달아놓고 수리도 할 수 있고, 여기서 이제 사열대 앞에서 점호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자는 팔들이 혹시나 타령을 하지 않을까 위에서 감시도 가능한 그런 시스템. 앤티크 빨간색 카펫 좋다. 요거랑 시계. 겜상이잖아. 이 삭막한 팰월드 세상에서도 충분히 낭만을 즐길 수 있다는 거, 이게 행복 아니거든. 샹들리에까지. 아니 근데 샹들리에는 좀 그랜드 피아노도 있네. <laughs> 나름 이쁘다. 나름 뿌듯한데. <laughs> 아니 이거 공구박스 내릴까? 수리대랑 짜증나네. 공간 너무 차지하는데? 내가 이렇게 이 공간을 내가 아낄 줄 몰랐어. <laughs> 내가 이 공간에 이렇게 진심일 줄은. 아, 괜히 부셨다. 후회되네 이거. 이거 다시 부수고 다시 달까?
계단 재설치하려다 방 터뜨린 썰 푼다 가능.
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큰일나요. 조심하십시오. 진짜 좆됩니다. 이제 재배 개발 시작해야겠어. 금속주개 시멘트를 또 말아야 되네. 시멘트. 어? 펠책 비상! 이런 학살을 바란 건 아니었는데. 근데 여기가 책 무한리필집이네. 개맛있네 그냥. 저번에 이거 오다가 찾은 게 진짜 개맛있었어. 도축하면 또 줘요? 이발 족간. 책 몇 개 먹었죠? 스물한 개? 그러면 걔네들 다 꺼내서 도축해가지고 추가 파밍 해야 되나? 진짜? 이거 좀 족간이 미안해 해야 되나? 아, 나 좀 미안해. 방아쇠를 당기며. 미안해. 네 피가 필요해. 샤켓, 샤켓. 어? 잘못 눌렀다, 씨발. Good morning. 샤키드 향 물씬 나죠? 밀피 슬슬 뺄까? 천 근데 좀 많이 모아놓는 게 좋긴 해서 차라리 맘에를 빼는 게 맞긴 해. 그리고 물이 이제 두 명이 있긴 해야 되거든요? 초토리가 잘하긴 해. 다재다능하긴 해. 근데 씨를 얘 혼자 뿌리네? 씨 뿌리는 애도 하나 더 필요하긴 할 듯. 어? 여긴 어디야? 미지의 영역에 초토리의 서식지가 있나 본데? 어, 여기 못 발견한 데가 있었구나. 초토리 덕분에 알았습니다. 어? 갸라도스도 있는데? 뭔데 이거?
와, 저거네. 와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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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키가 힘을 너무 못 들였는데? 이 퍼센트? 아니, 잠깐만, 이건 좀 영 점 사오, 영 점 영, 십오. 아니, 울트라 스피어를 던져도 좆됐다. 아, 다행이다. 그나마 다행이다. 씨발. 동기부여. 아, 내 거라 상관없는데. 테라로는 안 잡힌 것 같은데, 여기 애들? 오, 여기 장수벌레도 있네? 이 새끼 방어가 존나 높아. 마지막 간 것 같은데, 방금? 못 잡아, 이거는. 죽이는 게 맞아. 가져와야겠는데? 여기 좀 맛있는데? 이 형은 언제까지 파이메랑 팽키 쓰냐고요? 평생. 근데 내가 보기에는 몽지 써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는데? 몽지 약간 나 옛날 성원숭 생각나가지고 좀 귀여워가지고. 일단 넌 뒤졌다. 사천왕 중 최약체. 혼나야겠지? 파이메가 혼나러 왔다. 이거 포획 되냐? 포획 마렵다. 너 내 피규어장에 들어가라. 이게 파이메야, 알겠어? 아니, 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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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, 씨발, 절대 안 되나 보네. 까비, 보내. 확실히 사대 천왕 중 최약체답다, 그지? 어우, 너무 느린데? 이게 맞는 건가? 아니, 있는 것도 안 해. 이상하단 말이지. 아니, 몸장은 채굴 삼이 있어요? 없을 것 같은데? 아, 진짜? 못하네. 이거 내가 보기에 아누비스를 찾아야 돼, 먼저. 그게 더 급해. 씨발, 이 새끼들이 석탄을 너무 못캐. 저 새끼야. 뭔 좋아, 이거 땅이야? 아, 딜 안 박히는데? 아니, 어? 상성이 파이메가 안 좋았네. 아우, 야! 와!
그렇지. 그렇지! nice 씨씨 팽킹! 나이스 양강. 도도롱이도 내 편이야. 야, 내, 내 보기엔 저 새끼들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겐세 존나 칠 것 같은데? 와, 좆될 뻔했다. 도도롱 잡을게요. 어? 제발! 아씨. 아, 이거 손에 너무 큰데? 진짜로? 다섯 개 남았다. 좆됐다, 이거. 제발 한 번만 더 쳐봐. 와. 와. 와, 씨발 육십 개 꼰 것 같아. 아, 망했다, 이거. 내 차에 막지마! 그렇지! 지제. 지제가 뭐야? 철옹성의 책사 지제? 지제는 기본이야? 와, 씨. 와, 존나 다행이다. 진짜 좆될 뻔했다, 얘들아. 개망할 뻔했다. 와, 막판으로 겨우 잡았다, 진짜로. 와, 사십 퍼센트에서 한 번만 더 치면 되는데 그거를 못 뚫어가지고 진짜 열세 개, 열두 개를 박았어. 근데 이 새끼를 쿨마다 가서 잡는 건 불가능하다 보면 된다. 그죠? 우와, 존나 까리하게 생기긴 했어, 이 새끼. 우와, 수작업 사네. 채굴 삼회. 내 왁구가 아무리 봐도 핑크뇽이야, 이 새끼 이거. 핑크뇽에다가 느낌이 냐옹테트? 느낌 오는데? 핑크뇽의 일그러진 성욕이 만들어낸 악몽의 융합체.
불물 속성 있는데 풀 속성은 안 키우시나요?
그래서 지금 풀속성을 고민해서 몽지를 지금 진짜 진지합니다. 저 몽지는 좀 진지한 상황이라. 파팽몽이요? 네, 파팽몽 뭔가 이름이 좀 멋있긴 하다. 파팽몽 삼형제. 수컷 운동바보. 천목이랑 합칠까? 차라리? 그래서 럭키로 뭐 종자 잘 뜨면은 그거 다시 섞던가. 뭐야 이건 또. 아니, 과잉진압 좆대네. 아니 얘들아, 과잉진압이야. 아니 늑대 하나 한 마리 들어왔다고. 너가 지금 그거 할 때야? 응? 여긴가 몽지존? 백 퍼센트. 오. 자만심? 지금 뭔 금만심이야 씨. 일로와. 일로와 몽지야.
아, 뭔 식, 식습관의 달인이야. 아우, 몽지군 여기로 가는 거 봤어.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. 몽지야 같이 가자. 널 내가 최고의 몽지로 키워줄게. 달리기와 운동바보 몽지는 하... 그냥 몽지는 태생 자체가 사나울 수 없는 애인가? 그냥 기본 마인드셋이 이 모양인가 본데? 와, 이제 역대급으로 안 나온다 확률. 진짜 사나운 몽지 찾기 이리 힘들다고? 와, 사나운 몽지 있는 사람들 존나 부럽네 진짜. 그냥 저걸로 계속 그냥 기도하자. 알 기도하자. 네 개 준비해놨어? 제발 슈퍼 몽지 제발. 아, 억센 육체 운동바보. 아, 그냥 supporting 그 자체인데 방금 거는? 그냥 사유혹이란데 supporting이야 그냥. 얘는 사나움이 안 뜨나 본데 그냥 태생이 얘들아? 어, 얘는 어, 아니 왜 너무 안 나오는데? 사나운 원숭이 새끼 하는 말이 없나? 아이, 뭔 벌목 관리자요. 용감, 어? 아, 용감. 단 한 번을 안 뜨지? 씨발 말이 되나? 아니 말이 야, 좀 심각해. 너는 왜 시저처럼 하지 못하는 거니? 주사를 놔야 되나? 어? 주사 씨발 주사. 난폭하지 말고 사나우라고 씨발 좀 난폭하지 말고 사나우라고. 멸종했는데 몽지? 그냥 난폭함으로 돌린 다음에 뜨기 기도할까? 사나운 거 뜨기 기도해야지 뭐. 아, 씨발 너무 많어. 여기 지금 혹성 탈출이라니까. 시저 존나 많다니까. <laughs> 이게 <laughs> 아니 몽델로야. <laughs> 씨발. 아니 언제 나와? 진짜 시저가 이레귤하긴 하네. 몽지 보니까 사납기 쉽지 않네. 아 제발. 아 제발 좀 나와라 몽지야. 아 돌격지 이제 난폭함이 왜 나왔어? 제발 좀 제발. 어? 아 돌격지자 운동바보 난폭함. 아 왜 이게, 아 뭐 하나씩 하자가 있어. 언제 나와 씨발 진짜 몽지만 몇 마리야. 어 망했어. 와 아니 어떻게 이게 망하게 뜨지? 아니 단 한 번도 씨 본 적이 없어 그. 아 아니 이거 그냥 랜덤인가봐. 아니 사나운 원숭이는 시저밖에 없나봐. 혹성탈출. 몽지 피골이 상접함 지금. 지금 걸음걸이 봐 이 새끼 지금 힘 다 빠졌어 지금. 내가 보기엔 사나움이 이게 난폭함이랑 같이 안 뜨나봐. 떠요? 근데 왜 이래요? 아니 그러니까 난폭함이랑 같이 뜰 수가 있다고? 운동 그거랑 세 가지 옵션 동시에?
아니 씨발 몽지년들 다 어디 갔어? 아, 씨가 말랐나봐. 사나운 원숭이 찾습니다. 아니 그냥 이제는 남녀 다 있어가지고 사나움만 뜨면 돼. 그냥 사나움이랑 옵션만 뜨주면은 그냥 조합이 가능해. 아니 얘는 겁쟁이가 더 잘 뜨네. 아 뭔 광산관리자야 이씨. 씨발 몽지 켜낭이야? 아니 사나움을 백 마리 동안 못 본다는 게 가능한 거야? 수치적으로? 씨발. 아니 백 마리째 못 본다는 게 옵션이 단 하나도. 됐어! 아, 씨, 됐다! 와 시저 발견! 어? 아니 씨발 울트라는 맥대네 한잔해. 아 빨리 가야 돼. 집에 빨리 가야 돼. 지금 빨리 그 씨발 그 빼! 빼라이! 씨발 둘이 떼놔. 케이크 축내지 말고. 글쎄 씨발 세 번이나 사면사나. 오케이 최고다. 사나움 운동바보 돌격지휘자 끝났다 이거. 저 뭐하는데 뒤에서 저. 자 마지막 라스트 몽지. 와, 와 이게 무슨 씨발 벌목 관리자가 왜 나왔어? 아 까비. 사디스트는 뭐야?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. 아, 어? 닭꽁몽지야? 아니 씨발 닭꽁몽지? 진짜 베스트는 그거긴 했어. 난폭함. 근데 진짜 이것만으로도 종결인 것 같긴 한, 이, 지금 이거보다 좋을 수 없는 것 같은데? 미친 것 같은데? 진짜 너는 수많은 일 끝에 탄생한 아이야. 몽지야, 일로와. 넌 최애 몽지야. 아 진짜 씨, 진짜 존나 힘들었다 진짜. 아 고아보자 한번 몇 마리야? 와 열세 마리만 있으면 몽지 그냥 사성 되는 거야?
이거 완전 한국면민의 임파임의 토킹의 몽지 그리고 한지어를 해주고.
이렇게 된 거 사성자까지 해줄까? 열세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? 최애 몽지, 최후의 몽지 성장 중 수많은 선별 인원 중 최후의 일 인이 됐지. 다른 애들을 흡수하면서. 와 근데 진짜 사나움이 어떻게 단 한 마리밖에 안 뜨지? 검은 딜이 너무 세가지고 몽지한테 말고 다른 애한테 보여줄게. 아이 씨발! 아, 이렇게 잘 뜨는 거였는데 왜 백 마리 동안 팔십 마리 동안 씨발! 와 씨발 몽지 사성. 아 드디어 완성됐구나. 파펠몽. 몽지 타임. 우와! 와 아니 몽지야. 아니 잠깐만. 몽지야. 뭐하는. 저 딜이 왜 그래? 아니 잠깐만. 몽지야. 어? 삼십이 렙인데 너 왜? 시저. 아니 존나 센데? 와 만약에 옵션 중에 하나라도 포기했으면 후회할 뻔. 이 정도 임팩트 안 나올 뻔. 사십 렙 때 아마 큰 거 오지 않을까 스킬? 혹성 탈출 시저 몽지.